쓰리, 투, 원, 달려! 가자, 가자! 우후! <laughs>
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랜만에 눈이 어찌나 많이 왔나? 또 다음에 언제 이렇게 올지 모르잖아요. 그래갖고 오늘 친구랑 같이 우리 어렸을 때 비료푸대 갖고 썰매 탔던 데 있거든요. 거기 가갖고 잼나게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거북선표 비료푸대가 최고인데 요즘에는 그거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갖고 그냥 있는 거 이걸로 갖다 타겠습니다. 야, 빨리 가자.
아, 추워.
<laughs> 왜 이렇게 춥냐? 야, 너 그나저나 지푸라기 가져간다미.
야, 그냥 안 하면 안 되냐?
<laughs>
어, 겁내 춥다.
안디야, 언제 이렇게 눈 올란 거 몰라.
많이 집어내야 돼. 아, 똥구녕 찢어져.
아따, 쿠션 지대로네.
어, 지들요.
친구는 이렇게 지푸라기 넣고요. 지는 가갖고 여기다 눈을 <laughs> 넣어갖고 타겠습니다. <laughs> 자, 눈썰매 타는 거 도착했습니다. 야, 나 먼저 올라가서 한번 달려볼란 게 천천히 올라와라. <laughs> 저 꼭대기에서 이 밑에까지요, 한 백 미터는 되겠는데요? 뭐냐? 이거 뭔 발자국이다. 뭐지 이거? 발자국 겁나 큰데요? 친구는 푸대에다가 지푸라기 넣었잖아요. 진원에게 눈을 좀 담을게요. 아따, 겁나 재밌겠다. <laughs> 어렸을 때 다들 많이 타봤죠? 눈 솔차이 넣었은 게요. 신나게 한번 달려볼게요. 아, <laughs> 이렇게 꽉 잡고. 처음에는 원래 질이 잘 안 나서 좀 힘들게 가긴 하는데, 이거 한 두세 번 하면은 여기가 이제 좀 맨들맨들 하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이거 썰매 타러 온 것이 아니라 하체 운동하러 왔네. 너네 여기 올라와서 타다녀? 어. 그럼 바로 그냥 내려와, 케이티엑스. 후후. 야, 고생했어, 인자. 재미나게 타야지. 한번 이렇게 밀어버린 게요, 이렇게 길이 좀 났어요. 지 생각에 한 번 더 밀어야 하는데, 지가 한번 했은 게 이번에는 친구가 한번 밀고 갈게요. <laughs>
아, 힘들어.
그래도 너는 잘 나갈걸?
뭐야, 무게가 있어갖고?
어. 내 뒤에서 밀어줘요. 자, 양탄자 출발 간다이.
어, 예. 야,
<laughs> 야야.
야, 쟤들 안 밀어?
다시 바로 딱 올리고, 자, 출발.
어. 예.
<laughs> 잘 간다.
어, 좋아, 좋아. 몇 번 이렇게 길만 잘 내면은 진짜 최고의 썰매장이 될 것 같아요. 아, 간다! Let's go! <laughs>
아, 제대로 퍼지는구만.
아, 왜 이렇게 재밌냐? 한 삼십 년 만에 이렇게 타보는 것 같다, 그지?
그렇지.
아, 최고다. 눈이 겁나게 와갖고 여기가 깊거든요? 그래서 이 장화 안으로 눈이 다 들어가. 발 겁나 실한 게, 지금 차 안에 웨이더가 있은 게 웨이더 좀 입고 올게요.
야, 혼자 살라고 기고 하냐?
어, <laughs> 그렇지. 어? 야, 나는 원래 몸이 비실비실한 게 <laughs> 본격적으로 썰매 한번 타볼게요. 전라도 지방에 최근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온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 이렇게 눈썰매 제대로 타라고 한번 내려줬나. 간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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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대박이다! 우와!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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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가야지.
아, 달려야지, 달려. 후. 눈을 좀 더 놔야겠어. 쿠션이 많이 죽었대요.
야, 나 이거 딱 좋은데, 이거?
딱 좋아?
어. 폭신폭신이야. 시골 라이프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야, 금메달 누르지 말아라.
야, 해야 돼.
<laughs> 내 거다.
자, 간다이.
어.
간다! 어! 어!
<laughs> 야. <laughs> 못 오냐? 아, 웃겨. 오, 슈퍼맨! 시골라이프는 이거 은메달도 아니에요, 이거. <laughs> 동메달.
야, 걸렸어, 야가.
쎄빠지게 올라가고 내려오는 거는 순식간이구만요. 세계 도전이다.
<laughs> 뭐야, 이거. 어? 왜 아까부터 땅 파고 들어갈라 그래요?
전생이 두더지였나?
<laughs>
나 여기서 이렇게 갈라 했거든.
미치겠다.
다시 재도전. 우와!
어!
어, 어, 어.
어! <laughs> 야, 어디까지 가?
아, 대박! 와, 세계 신기록! 아! 첫자 선수 비료푸대 세계 신기록 세웠습니다. 아! 엄니 사랑해요!
미치겠다.
아! 야, 이제 배도 고프고 한 게, 그 집에 기러기 잡아놓은 거 있잖여. 그거나 가서 만나게 먹자.
아, 그거 뭐야, 내 건데.
아니, 너 임마, 그때 몸에 기러기 그 배스랑 블루길 같이 졌잖여. <laughs> 집은 반절씩 있는 거요.
아,
서운하네, 서운혀.
미치겠다, 진짜.
자, 갈게.
오케이.
우. 이야. 괜찮았냐?
이거지, 이거.
아,
어?
아, 좋다. 진짜 언제 이렇게 노냐. 후.
한, 한 밟아줘야요.
우리가 또 언제 이렇게 놀 수 있을까?
아, 큰게 말이다.
자, 아무튼 진짜 오늘 겁내게 재밌게 놀았다.
어.
자, 진짜 가자, 이제.
아, 진짜, 야, 오랜만에 진짜 재밌게 놀았다.
음. 이것이 기러기거든요? 기름 장난 아닙니다. 다거고 비교 자체가 안 돼요. 여기가 가슴살인데 이 한쪽은 그 삥 털렸습니다. 지가 여기는 그 회를 떴어요. 뭐 기러기 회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갖고 친구와의 아궁이다가 야무지게 불 지폈거든요. 여기다가 인자 기러기를 넣어갖고 맛난 기러기 백숙을 한번 맹글어갖고 친구 몸보신 한번 시켜줄게요. 기러기는 친구 건데 생생은 내가 다 내네. <laughs>
아, 희한한데. 어? 내가 먹으려고 했더니 네가 와서 네가 설명하고 있어.
아따야, 찰지다. 우후. 그리고 그 뭐시기냐, 저기 간 있지. 음, 맞나봤다. 이거 딱 넣어야지. 삼계탕 백숙 재료. 여기 표고버섯도 뒤집었습니다. 백숙에 이것이 빠지면 안 됩니다. 이 마늘, 요거는 뭐 다들 아시죠? 생으로 먹어도 좋고 마늘 자체가 몸에 좋은 거라서 요것도 한 팩.
야, 양파 들어가요.
이제 뚜껑 닫고 팔팔 끓여줄게요. 야,
나왔다.
야, 때깔 봐라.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진짜. 국물 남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는 이렇게 찹쌀 넣어갖고 죽에서 먹을 거예요. 짜짜짜짜짜. 부추도 넣어야 하는데요. 요즘 부추값이 비싸갖고 부추는 안 샀어요. <laughs> 부추값 왜 이렇게 비싸? 얼마인 줄 아냐?
얼마?
조금이요.
어.
육천팔백 원.
육천팔백 원?
어, 당근이나 많이 먹자. <laughs> 이따가 만나자. 요것이 기러기 가슴살 육사시미. 이거 저거는 또 묵은지. 나는 이 기러기 육사시미가 기대된다. 이거 인터넷 검색해 본 게 소고기 저리 가라리야.
어. 저리 가라요.
어디로 가?
내 집으로 가.
<laughs> 아, 다리 한번 뜯자, 다리.
아우.
아,
음, 음.
맛 틀리지?
확실히 닭보다 좀 깊은 맛이 있다고 해야 하나?
닭은 우리가 맨날 먹는 거잖아.
음, 음,
입에 맛이 있어.
음.
근데 이거 기러기를 언제 한번 먹어봐.
글지. 지도 이거 태어나갖고요, 기러기 처음 먹어봅니다. 친구 덕에 호강하네. 음. 자, 이번에는 기러기 육사시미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이 그렇게 맛있다 본 게 기름장 찍어서 음, 먹어봐. 오, 고소네.
완전 속이다.
음. 야, 진짜 운동 제대로 했네, 아들.
아, 어,
응, 그래도 맛있다. 응.
맛있지?
응, 묵은지 해갖고 먹어봐.
아,
이번엔 국물 좀 먹어야겠다. 응, 너 대박. 지금 뜨끈뜨끈할 때 한 모금이요.
그래?
응. 국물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지. 아, 아. 야, 이제 기러기 몇 마리 남았냐?
아홉 마리.
그래도 아직 겁나네. 이거는 지분이 반반 들어간 거요.
뭐가 맞아?
알지?
배스하고 블루길?
음. 그 잡을 때 같이 해갖고 먹였잖아.
배스는 뭘로 먹고 블루길은 음. 내가 더 힘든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맛있다.
음.
야, 한잔하자.
음.
아, 진짜 좋다.
아우. 오랜만에 탄 게 재밌긴 하네.
야, 나는 처음에 네가 가자 했을 때, 아, 뭐, 썰매요.
응. 응.
아, 그냥 귀찮아 죽겠네, 그냥. 오늘 난 머릿속에는 이거밖에 없었어, 기러기.
응.
야, 근데 가서 타봤더니, 야, 오랜만에 타면 진짜 재밌더라.
응. 아, 가길 잘했지?
어.
자, 이번에는 이 기러기 가슴살 있죠? 여기다가 묵은지 이렇게 얹혀갖고 맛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싸야지, 이렇게. 자, 자, 한번 먹어볼게요. 꼭 수육 먹는 것 같아.
아, 야, 이런 고급진 걸 수육이랑 비교하면 서운하지. 아, 진짜.
아, 아, 왜?
야, 목은 좀 제대로 했냐며. 안 찢어져.
이 기러기는 보초병했나봐. 밤낮 이렇게 대가리 왔다 갔다 해서 목이 겁나 질긴갑네.
야, 나 이거 하나 찢어야 돼. 죽는 줄 알았어.
조심해라. 그러다 임플란트 온 게. 야, 니가 육사시미 좀 많이 먹었냐?
나?
응, 이거 몇 개 없네.
야, 밑에 구멍 뚫리나 봐봐.
육사 맛있다. 음? 날개 하나씩 뜯을까?
어, 날개 좋지.
너도 알지? 이 날개가 제일 맛있는 거?
어.
지금까지 먹은 거는 그냥 입가심이었어. 날개도 겁내 크네. 뭐 칠면조 같다? 아, 뜨거! 아!
조심해요.
음,
어.
음, 왜?
아, 나 싸대기래. <laughs> 이기잖아? 이거 나.
야, 날개 진짜 살 연하고 좋네.
그냥 밤마다 맨날 축구해갖고 그냥 날개가 어, 그럴 줄 알았더만.
말을 해요. <laughs> 뭐라고 그냥.
아, 손 한번 닦아야지.
음. 구멍튀기 갖고 우럭 잡았을 때
어.
라면이랑 우럭 회랑 같이 먹었잖여.
어.
그때 회 먹을 때 후, 불고 먹은 거 기억나냐 안 나냐? 나 몰랐는데 댓글에 시청자분들이 옆에 분은 회를 왜 불어서 먹어요? <laughs> 그거 보고 나 다시 봤잖여.
진짜?
어, 본 게 진짜 회 불어서 먹더라고.
아니, 라면 먹다가 이거 먹는데. <laughs> 아.
<laughs> 아, 내가 그래갖고 답글 남겼지. 회 진심이라고. 자, 가서 먹자. 어때요? 끝내줍니다. 얹혀갖고, 자, 역시 맛있다.
음.
야, 너 제기차기 몇 개까지 할 수 있냐?
야, 제일 차를 언제 보겠냐?
얼굴도.
한 대충 한 대여섯 개 칠 것 같아, 할 것 같아.
오, 어, 조금 더 저기 제기 있더만.
응?
어. 소화시킬 겸 제기 좀 갖고 와갖고 친구랑 제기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기 몇 개까지 차세요? 소시적이 지가 제기 좀 찼거든요? 근데 그 실력이 나올란가 모르겠네.
진짜요?
자, 가위가위보. 지는 사람 먼저 차는 거다. 가위가위보. 자, 과연. 둘.
야!
<laughs>
아, 이게 왜 안 되냐고.
야, 오늘부터 저기저기 막 연습하는 거 아니야?
찍었다, 진짜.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눈썰매 또 한번 출발해볼게요. 쓰리, 투, 원, 달려! 가자, 가자! 우후! 아, 좋다. 야, 야, 나 잘난다.